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배자로 찬양으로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십일조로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십일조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왕상은 목사, 무형성전 유형성전을 반석에 세우며 심령성전 또한 반석에 견고히 세우며 변화되어 인정받는 저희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주님 앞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님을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시고 쓰임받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마귀에게도 인정받는 세상을 이길 만한 큰 믿음과 능력과 권세 주시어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열어가는 회복되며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강하고 굳고 견고하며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축복을 열어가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시어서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주시어서 복의 통로자가 되는 행복자 축복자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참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일 감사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어서 세상도 감당하지 못할 큰 믿음 주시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온전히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축복된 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사명을 사랑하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눈 팔지 아니하고 김한나 주님이 사랑한 딸만 바라보며 사랑해 줄 수 있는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미래가 있고 비전 있는 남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육이 청결하며 깨끗한 남자, 영혼육이 건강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반듯한 직장 있는 남자, 세상 일이든 하나님 일이든 인정받으며 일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에 영적인 친구가 많고 믿음의 사교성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부모님 될 분들이 김한나 주님이 사랑한 딸을 아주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매달 십일조와 감사헌금 등등을 자원해서 낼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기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해 주시며 기도 제목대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주시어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주님, 이경민 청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하고 있는 보험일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보험에 대해서 재정에 대해서 강의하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경민 청년이 원하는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일을 할지라도 믿음 잃지 않고 또한 아버지 그렇게 믿음 잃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김영중 아버님을 아버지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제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좋은 요양원으로 하나님이 옮겨주셔서 그곳에서 지금 아버지 너무나도 평안히 계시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곳에서 아버지 온전히 회복되어서 온전히 정신이 회복되어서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정말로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더 클래식 아버지 하나님 대표 김상현 목사님, 또한 더 클래식 요양원 원장 장명 사모님 두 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김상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에 아버지 하나님 아 금요일에 아버지 하나님 허리 수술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수술도 잘 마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다시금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더클래식 요양원을 더욱더 축복하셔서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평안을 누리고 또한 아버지 김상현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 이뤄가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각 부서의 선생님들에게도 한없는 은혜 주셔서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시는 모시고 또한 서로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버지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르신들과 각 부서 선생님들에게 사탄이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정말로 성령의 하얀검으로 둘러 진쳐 주옵시고 미가엘 천사장은 더욱더 강한 천사들을 둘러 진치게 할지어다. 주님의 평안을 아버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최강수 권사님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최강수 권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에게 선교헌금을 보내고 있사오니 하는 사업에 주님의 은혜 주시어서 더욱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사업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가 잘되고 가정이 화목하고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아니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지연 선교사님 아버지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이지연 선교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축복하시어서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 뜻 가운데 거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의 가정도 늘 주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지연 선교사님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찬양의 문도 하나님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시영 전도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천성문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 이루어드리는 교회, 구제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김시영 전도사님 가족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남편 박영수 안수집사, 큰아들 박신영, 작은아들 박신영을 통하여서 물건 열어주시어서 물질 없어 주일 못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가족 모두가 주 안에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권기환 박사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권기환 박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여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한 축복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도 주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조복녀 집사 회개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조복녀 집사 남편 김혜열 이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을 꼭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들 김대한도 온전히 주님을 만나 주님의 선한 도구 의의 병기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김지경 딸을 정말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김지경 딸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습니다. 이제 조복녀 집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이 여정을 이끌어 가신 대로 순복하며 갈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하며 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제 조복녀 집사 가정과 가, 가족에게서 방해하던 모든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다 떠나고 끊어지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또한 박보배 목사 선교 감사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강시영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울증과 조울증, 불면증, 알코올 중독증으로 너무나도 힘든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강시영 아들을 끌고 다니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내가 나사렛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강시영 아들에게서 지금까지 역사했던 사탄마귀 귀신들은 이 아들에게서 즉시 떠나고 끊어지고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다 태워질지어다. 다시는 어둠의 영도는 강시영 이 아들에게 들어오지 못하기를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아버지 하나님, 그 어미의 간절한 눈물과 금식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쓰임받는 아버지 그러한 시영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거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황혜숙 성도를 아버지 기억하시고 정말로 삶 속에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그 가정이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한 축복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심영 전도사 자신의 사명과 비전을 발견하고 보다 정확한 진로 설정과 필요한 준비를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필요한 동역자도 재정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 자매 아들의 구원을 위해 그들 앞에서 믿는 심영 전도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주님 보여지게 하시고 아들 김영호 아버지 심인부 어머니 이순아 삶 가운데 주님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들이 모두 심영 전도사의 후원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들 김영호에게는 성도가 되어서 함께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박성희 전도사 남편 김동래 신실한 믿음 주셔서 주님 닮아 주님의 마음으로 혈기 분노를 버리고 가정을 아름답게 주 안에서 세워나가는 큰 믿음의 아빠 믿음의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큰아들 김등현 신앙 회복하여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작은아들 김성은 아픈 손 아픈 마음을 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막내딸 김혜라도 속히 신앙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신 사명과 달란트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수유리 건물 건축업자 좋은 만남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일이 선하게 잘 협의가 되어서 되찾아서 빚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박성희 전도사 주 안에서 막혔던 묶였던 모든 일들이 올 한해 다 뚫어지고 풀어지고 자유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서, 서정희 집사님 가정에 주님의 은혜 주셔서 신앙 회복을 다시금 주셔서 가족들이 주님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큰아들 정명은 작은아들 정명재 두 아들에게 취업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평생 서정희 집사님 가정을 위해 헌신한 언니에게도 주님 만나고 건강과 행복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서정희 집사님에게 함께할 믿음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영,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김종래 권사, 권사 남편 남성희 집사 정말로 남은 날수 동안에 온전히 주님 뜻대로 살다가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박창수 성도를 기억하시고 그 아내와 자녀를 기억하셔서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 온전히 만나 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그래서 천국 백성들이 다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김선숙, 김동우, 김동훈, 김미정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특별히 김선수 아버지 그 어미에게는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을 아버지 보내주셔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선일, 김선옥 아버지 하나님, 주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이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 만나 주셔서 이들의 삶이 주님을 기다리는 아름답고 복된 재림의 신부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왕경우 집사, 강태성 성도 하나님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 찾아주셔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알고 찾는 이들로 변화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왕경숙 집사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큰아들 성훈이, 작은아들 성현이, 막내 성진이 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 꼭 만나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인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왕상은 이 여종이 주님 앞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인내를 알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만들어주신 주님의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주님을 찾고 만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시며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쓰임받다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질되지 아니하게 하시며 끝까지 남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부족한 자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셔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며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셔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하나님의 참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불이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사명을 사랑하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승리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석교회 변호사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이제도 하나님께서 반석교회 변호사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를 한 곳에 세워주셔서 정말로 아버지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도 왕상은 이 여종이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의 그물을 던질 때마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유하고 열어주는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여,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 제목 제목 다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어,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네, 이제 축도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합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어 예배자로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기쁨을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제 역사하심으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능력이 오늘 머리에 숙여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동행하기로 결심하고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위에, 사업장과 직장의 가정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대통령과 의정자들 위에, 많은 교회들 위에, 많은 사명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